네, 오늘은 증상이 없는데 심방세동 치료를 꼭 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 치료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한 가지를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증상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상당히 좀 주관적인 개념입니다. 그래서 병이 생겼을 때 증상이 있다, 없다 이런 것들을 참 설명하기 힘들고요. 쉽게 생각하면 이제 고혈압이 있을 때 또는 당뇨가 있을 때 병원 진단은 받았지만 이걸로 인한 증상을 느끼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고혈압, 당뇨 또는 고지혈증, 이게 만성질환, 질병이라고 알고는 있지만 그로 인해 생길 수 있는 증상들은 이제 의사가 환자분에게 이제 직접적으로 구체적으로 물어보지 않는 한은 표현하기가 어렵고요. 그리고 내가 불편함을 느끼는 것이 이게 증상인지 아닌지도 참 상당히 애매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 심방세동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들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증상이라고 하는 것을 6가지로 딱 구체화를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가슴이 좀 두근거린다, 또는 부정맥이 있음으로 인해서 좀 몸이 계속 피곤하다, 또는 이제 맥이 좀 처지고 빠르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지럽다거나, 또는 이제 부정맥으로 인해서 폐 또는 심장 주변에 이제 물이 차면서 숨이 찬 경우도 있고요. 가슴에 통증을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불안하게 맥이 좀 빨리 뛰는 것 때문에 내가 좀 불안함을 느끼는 경우가 있는데, 이 6가지를 보통 우리가 이제 심방세동으로 인한 증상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요 네 번째 특히 이제 숨차다는 증상은 우리가 이제 가만히 있으면 이제 숨이 차지 않는데 운동을 하거나 또는 이제 계단을 오른다거나 또는 좀 빠른 속도로 걷는다거나 할 때도 이제 숨이 찬 거, 이런 건 이제 정상적이지만 평소에 비해서 그 활동량이 좀 많이 줄었다거나 또는 이제 같은 연령대의 다른 친구, 동기들에 비교해서 내가 좀 더 숨이 많이 찬다, 같은 운동을 하더라도 이런 것들이 다 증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정말 이런 6가지 증상들이 아무것도 없다. 이것을 이제 그레이드, 이제 단계로 나눴을 때 0단계 정도 될 수 있고요. 생활에 불편함을 느낀다 라고 하면 이제 한 2단계 이상의 증상이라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병원에서 이제 치료를 요하는 증상들은 이런 6가지의 증상들 중에서 2단계 이상, 일상생활에 좀 불편함을 느낄 정도의 증상이면 이제 반드시 치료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런 심방세동으로 인한 여러 가지 이제 질병 이런 것들을 치료하지 않았을 땐 어떻게 되느냐? 저희가 이제 교과서적으로는 이렇게 쭉 나열을 하지만 너무 복잡하고 많기 때문에 중요한 것들만 몇 개 말씀을 드리자면, 아까 말씀드린 증상을 동반한 심방세동을 치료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뇌졸중, 이제 혈전에 의해서 뇌혈관을 막아서 생기는 이제 뇌졸중의 발생이 많이 높아지고요. 또 하나 이제 심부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심장의 기능이 좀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맥이 불규칙한 심방세동을 치료하지 않고 놔두었을 때 당장 문제가 생기진 않지만 이게 1년 또는 2년, 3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심장에 이제 점점 부하가 걸리게 되고요. 건강검진을 하였을 때 심장이 좀 커져 있다. 보통 우리가 심비대라고 얘기하는 것들을 이제 듣게 되면 이게 이제 심부전이 오게 되는 이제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이게 더 심해지면 이제 운동 능력이 떨어지면서 숨이 차고 같은 거리를 운동을 하거나 걸었을 때도 숨이 차서 못 걷게 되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발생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로 인해서 이제 입원이 잦아지게 되는데, 보통 이제 심부전이 발생을 한 경우에 보통 1년에 2번 내지 3회 정도 병원에 이제 입원을 하는 경우가 보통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심방세동, 아까 말씀드린 이제 주관적인 증상이 없더라도 치료를 하지 않고 놔뒀을 경우에는 당장 1, 2년은 문제가 되지 않지만 이제 연세가 65세, 70세, 75세가 지나면서 심장에 무리가 오게 되고 뇌졸중이 발생을 하거나 이제 심부전, 그로 인해서 숨찬 증상, 그리고 이제 1년에 한두 번 이상의 입원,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하는 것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방세동을 조기에 치료를 하는 이유는 이런 이제 중요한 상태의 어떤 병의 진행을 막는 것이고요. 그리고 병이 이미 진행이 된 상태에서 되돌리는 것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초기에 진단된 상태에서 병이 진행하는 것을 막는, 우리가 이제 예방접종을 하면서 이제 독감이나 이런 걸 예방하듯이 예방을 하는 차원이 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예방을 하기 위한 심방세동을 치료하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가 이제 혈전제를 복용을 하는 거고요. 혈전제는 환자분의 개인차 또는 환자의 질병의 상태에 따라서 혈액순환을 좀 좋게 하는 약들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프라닥사라는 약 또는 자렐토, 엘리퀴스, 또 릭시아나 이런 것들이 현재 우리나라에서 쓰일 수 있는 혈액순환제고요. 하루에 2번 또는 1번 이렇게 복용을 하는 것이 이제 치료입니다. 그리고 환자분에 따라서 와파린이라고 하는 약을 드시는 분도 있고 아스피린이나 플라빅스 이런 약제를 복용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심방세동으로 인한 아까 말씀드린 뇌졸중 요거를 예방하기 위한 목적으로 드시는 겁니다.
그 두 번째 치료는 심방세동 자체를 없애는 치료인데, 이렇게 전극도자절제술 또는 냉동풍선절제술 이렇게 시술적인 요법을 통해서 치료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는 이렇게 먹는 약으로 조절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약의 종류는 뭐 기관에 따라 다르기는 한데 탐보코, 리트모놈, 썬리듬, 코다론, 멀택 뭐 이런 종류의 약제라든지 콩코르, 테놀민, 뭐 헤르벤, 이솝틴 뭐 이런 종류의 약제들을 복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심방세동 자체를 이제 조절함으로써 아까 말씀드린 이제 심부전, 이제 숨찬 증상이라든지 이로 인해서 병원에 입원하게 되는 것, 이런 것들을 이제 미리 예방하는 조절 목적으로 이제 치료를 하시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 심방세동의 치료인데요. 그러면 이제 지금 당장 증상이 없기 때문에 치료를 하지 않고, 그러면 증상이 생긴 이후에 이런 심방세동에 대한 치료를 하면 어떻겠는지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심방세동 증상이 생기고 치료를 하는 건 맞습니다. 물론 맞는 내용이고요. 하지만 증상이라는 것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두근거린다든가 가슴이 답답하다던가 이런 것들이 일상생활에 이제 불편을 일으킬 정도로 생긴다. 이런 것들은 비교적 이제 경미한 증상들이기 때문에 증상이 생기고 나서 치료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이제 심부전, 이제 숨이 차다거나 몸이 붓는다거나 해서 입원을 필요로 하는 이런 심부전이 발생을 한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어떤 시술적인 목적, 시술이라든지 또는 부정맥 약을 복용하면서 부정맥을 치료하는 것에 한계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심부전이 발생을 한 경우에는 이제 시술적인 치료는 현재로서는 좀 힘듭니다. 왜냐하면 시술이라는 것 자체도 이제 한 수면 마취 두세 시간 정도 걸리고 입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미 폐에 물이 차고 숨이 찬 심부전이 발생을 했을 경우에는 시술적인 치료가 환자분의 이제 체력을 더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할 수가 없고, 또 부정맥약, 부정맥을 조절하기 위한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약제들 중에서도 심부전이 일단은 발생을 하게 되면 사용할 수 있는 부정맥의 약의 종류가 많이 줄어듭니다. 왜냐하면 이제 약 자체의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컨디션이 좋은 상태에서는 쓸 수 있었지만 심부전이 발생을 하면 그 쓸 수 있는 약의 종류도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치료에도 한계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증상이 생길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연세가 이제 너무 많아져서 고령이 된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이런 부정맥 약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도 부작용으로 인해서 많이 선택지가 줄어들게 되고요.
특히 이제 시술적인 치료는 이제 연세가 기관에 따라 다르기는 하지만 연세가 너무 많은 경우에는 시술적인 치료를 할 수 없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심방세동이라는 것들을 이제 증상으로 판단을 하는 것이 물론 중요하지만 그 증상이라는 것이 상당히 주관적이기 때문에 이제 증상이 없더라도 병원에서 이제 진단이 되었다라고 하면 혈전제를 복용한다든지 또는 맥박수를 조절한다든지 등의 심방세동에 대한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하고요. 다만 환자분들이 연령이 지나치게 많다거나 또는 이미 심부전이 진행을 하였다거나 또는 정말 나는 증상이 없어서 이런 약을 복용한다거나 시술적인 요법에 대해서는 조금 더 추적 관찰을 하고 진행하겠다라는 것들을 이제 환자분 그리고 의사분이 이제 동의를 하셔서 여기에 대한 치료를 하지 않고 추적 관찰을 주로 하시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보통 이제 영구형 심방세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환자와 의사 간에 충분한 의사소통이 필요하고요. 그 이후에 이제 치료는 하지 않더라도, 적극적인 치료는 하지 않더라도 혈전 예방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혈전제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주기적인 추적 관찰을 정기적으로 하면서 병이 진행하는지를 모니터링하는 것도 반드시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